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똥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어, 월요일날 어, 이십육 퍼센트라는 초대박을 터뜨렸고요. 화요일날은 네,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어, 저번 주는 이제 월요일날 십 퍼센트, 화요일날 이십 퍼센트, 네, 초대박을 터뜨렸죠. 화요일날. 그리고 수요일날 칠 퍼센트, 금요일날은 수익, 어, 목요일날 수익이 없었고, 네, 금요일날 이 퍼센트. 네, 뭐 저번 주도 굉장히 잘했고요. 좀 금요일하고, 아, 목요일, 금요일이 조금 부실했는데, 네, 월화수를 굉장히 잘했어요. 어, 네, 이 종가 베팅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여러분들. 또 제가 뭐 이렇게 엄청나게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게 아니라 일주일 동안 이렇게 했을 때, 어, 그 수익으로, 수익 난 금액으로 우리 회원님들이 어, 좀 회식 정도 이렇게 좀, 어, 가족들하고 회식 정도 할 수 있는, 네, 그런, 어, 수익을 좀 안겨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네, 한 주 한 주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어, 네, 저는 이제 우리 그 회원님들이 이제, 어, 좀 이렇게 행복해지는, 네, 그런 모습들, 이제 입가에 이렇게 미소가 떠나지 않는, 네, 그런 모습들, 네, 그런 모습들을 좀 이렇게, 어, 만들어서 서로, 어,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고 또 수익 난 거 이렇게 또 얘기도 할 수 있고, 네, 요런, 어, 만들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또 주말에도 꾸준히 연구를 하고 있고 공부해서, 어, 그거를 우리 회원님들한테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어, 옆집형은 이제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종가 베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어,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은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굳이. 왜 장중매매 하지 마. 그죠? 장중매매 해봤자 손실만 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종가 베팅만 꾸준히 하시면은 수익은 차곡차곡 꾸준하게 쌓이게 돼 있어요.
뭐 제가 주, 종목을 준다 해서 백 퍼센트 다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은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뽑아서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상승해요. 그날 바로 안 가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은 이, 삼 일 기다리면은 또 다시 상승하고, 그래서 거의 다 수익으로 나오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큰 수익들을 어떻게 내겠습니까? 월요일날 쫙 이제 올라가면 월요일만 쭉 얘기해도 월요일날 크게 터지는 것들이 많아요. 저번에 월요일날 삼십사 퍼센트라는 초대박을 터뜨렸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월요일날에는 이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는 사 퍼센트, 그리고 또 십 퍼센트, 그리고 또 십 퍼센트, 그리고 또 요, 요번 주 월요일에 이십육 퍼센트 요렇게 터졌잖아요. 월요일날 큰 수익들이 잘 터져요. <laughs> 웬만하면. 네, 이런 것들이 다 이, 어, 올라갈 자리에서 바로 상승 안 하고 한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터지는 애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렇게 큰 수익들이 터지는 것이고, 어, 저는 이제 한 달씩 하고 있고요. 회비도 쌉니다. 한 달씩 하고 회비도 싸니까 여러분들 부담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한 달 해보시고 아니면 나가시면 되는 거고, 또 한 달 해봤는데 너무 수익이 잘 나. 그러면 또 재가입 해주시면 돼요. 우리 회원님들이 계속해서 저한테 재가입 해주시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만큼 수익, 수익이 잘 나고 저를 이렇게 믿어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저는 회원님들을 믿고 회원님들은 또 저를 믿고 이렇게 우리는 하나가 돼서 굳게 단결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이 좋다고 계속 있겠어요? 아니죠. 수익이 잘 나야지 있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다른 유로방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처음부터 뭐 칠백만 원, 천만 원 내고 들어가가지고 또 수익이 잘 나면 괜찮은데 수익도 안 나고 맨 손실만 나. 어떤 분은 또 수익 한번 나보는 게 소원이다. <laughs> 그런, 그런 말도, 그런 분도 있었어요. 그렇게 되니까 계속 손실만 나니까 어떻게 해? 나가고 싶잖아. 나가고 싶은데 또 나가려고 그러니까 위약금이 또 엄청나. 처음부터 큰 돈을 내고 들어가니까 심적 부담도 큰데 또 나가려고 하니까 또 나가지도 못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옆집형은 한 달씩 하니까 부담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담이 없어. 옆집형하고 한 달에 보시고 평가를 해보는 거예요. 옆집형을 평가해 보시고, 아, 이 옆집형은 진짜 수익도 잘 내는구나. 수익 내는 기계구나. 그렇게 생각되시면은 또 재가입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니까 한 달씩 하는 거고, 여러분들 한 달 해보시면은 또 재가입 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한 달씩 하는 것입니다. 제가 뭐 언제까지 한 달씩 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여러분도 부담이 없고 저도 부담이 없고, 그죠? 서로 윈윈 아닙니까? 서로 부담 없이 옆집형을 한 달 동안 같이 해보고 평가를 해보고 또, 아, 이분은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간다. 그러면 또 재가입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네, 어, 옆집형은 이제 수익 내는 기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제가 뭐 드리는 종목마다 백 퍼센트 다 상승한다 이건 아니지만은 웬만하면 다 수익 나는, 다 수익 나요. 웬만하면 다 수익 나고 가끔씩 안 가는 종목도 있기는 해요. 예, 그런 건 이제 손절해보면 되니까. 그죠? 손절해버리면 되니까. 어, 네, 저는, 어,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이제 저를 믿고 오셨으니까 꾸준하게 좀 수익이 나가지고 이제 좀 일주일 동안 이렇게 좀 수익 난 걸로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뭐 와이프 아이들이 이제 다 데려가서 이제 좀 삼겹살을 먹든 뭐 소고기를 먹든 이렇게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좀, 어? 또 옆집형 자랑도 좀 하고, 네, 그런 거를, 어, 목표로 하고 있어요. 뭐 소박하다면 소박하고 큰 꿈이라고 생각하시면 큰 꿈일 수도 있고, 그죠? 뭐 제가 그 뭐 주식으로 엄청나게 여러분들 돈을 벌게 해주겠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니라 일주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그 수익 난 금액으로 회식할 수 있을 정도로 금액을 좀 벌 수 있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즐거움이지 뭐가 즐거움입니까? 뭔 주식으로 엄청나게 큰 돈을 벌어야지 행복하고 그래요? 집에서 행복가? 아무리 좋은 집 살아면 뭐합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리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아도 외롭잖아요. 여러분들 외롭고 힘들잖아. 뭐 즐거움이 없잖아. 그죠? 그 돈이 많아봤자 아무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그 작은 거에서 즐거움을 찾아야지 그게 진정한 큰 즐거움이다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들. 네, 옆집형은, 어, 항상 최선을 다하고 또 주말에도 연구를 해서 그거를 이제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제 그 연구한 거를 이제 딱 접목시켜 가지고 또 좋은 수익이 나면 그거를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끌고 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 웬만하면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장중매매 하지 마라 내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이 장중매매를 이제 하게 되면은 종가 베팅으로 수익 난 걸 다 잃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어, 장중매매 하지 말고 종가 베팅만 주력으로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옆집형한테 관심이 있는 분들은 네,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여기 이제 이 박스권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제 뭐 많은 분이 보지는 않지만은, <laughs> 그죠? 그래도 극소수. <laughs> 네, 유튜브는 인기가 없어요. 인기가 없고, <laughs> 뭐, 많이 보질 않아요. 많이 보질 않지만은, 또 매니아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저를 또, 어, 꾸준하게 이렇게 또 사랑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어디선가 누군가가 이렇게 좀 보지 않을까. 뭐 조회수는 뭐 이렇게 <laughs> 백, 백 정도 이렇게 찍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시는 건 아니지만은, 네, 극소수 이렇게 <laughs> 보, 보신다고 생각하고, 그치만은 이제 옆집형이 얘기하면은 거의 다 정확하게 들여맞고, 그죠? 소름이 돋죠? 여기 이제 박스권 안, 여기서 박스권을 이탈할 때 뭐라 그랬어요? 그죠? 여기서 세력들이 개미 주식을 탈탈 털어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락할 때 뭐라 했어요? V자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데 V자 반등이 나온다 그랬죠, 제가. 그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V자 반등이 나온다 그랬어요. 어떤 분은 뭐 정신 나갔다, <laughs> 개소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하지만 어때요? 결과 보면 어때요? V자로 반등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시간을 끈다 그랬죠. 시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죠? 바로 상승 안 하고 시간 조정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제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제가 요번 주와 요번 주 안에 박스권 안을 이렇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뭐 목요일, 금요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바로 돌파 안 할 수도 있어요. 바로 이제 여기서 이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바로 돌파 못하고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어, 뭐 시, 이렇게 페이크를 한번 준다 해도 결과적으로 박스권 안으로 어, 진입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 그러면 요번 주에 진입 못하면 다음 주라도 어, 이렇게 박스권 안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네, 삼성 엔지니어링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런 플랜트 설계 수주하는 그런 회사잖아요. 그죠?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뉴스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뭐 미 플랜트 설계 수주하고 텍사스주 이런 엘엔지 프로젝트 것도 있고, 음, 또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주식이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요런 부분들이 보이죠. 요 이만 칠천오백 원, 요 이만 칠천오백 원 있는데 올라가면 쳐맞고 내려오고, 올라가면 쳐맞고 내려오고, 올라가면 쳐맞고 내려오고, 또 여기서 살짝 올라갔다 또 쳐맞고 내려왔죠. 여기를 뚫지를 못하는 거야. 여기를 올라가면은 계속해서 얻어맞고 내려오는데, 근데 또 신기한 건 뭐냐면은, 그죠? 밑으로 또 그렇게 크게 하락도 안 해. 그죠? 밑으로 크게 그렇게 하락도 안 해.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고점과 고점을 보면 어때? 고점과 고점이 낮아졌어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면 주가는 하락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하락한다 그랬고, 그러면 저점을 비교해 봤을 때 저점도 이탈을 했어. 그러면 이거 뭐예요? 주가는 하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하방향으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 그래도 이런 데서 이제 어, 저항대에 부딪힌단 말이에요. 저항대에 부딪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두드려 맞고 또 밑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어, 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큰 박스라고 보시면은 이 여기를 이렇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다시 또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위메이드, 위메이드 요 이제 슬슬 좀 돌아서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전고점을 뚫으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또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렇게 서서히 좀 뚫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 그죠? 뭐 게임주는 이제 다른 거보다도 이런 피투이 게임 허용한다 이런 말이 슬슬 새 나오고 있어요. 어, 그게 만약에, 어, 진짜라면은 아마 주가는 크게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게임주들이 빠진 상황에서 조금씩 조금씩 다 상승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 이제 그런 뉴스가 이제 진짜로 이제 되는지 그런 걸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대한항공. 네, 대한항공도 참 이게 참 이 애간장을 녹이는데 이게 올-, 가만히 보면은 여기서부터는 뭐 엄청나게 상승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잘 올라가질 못해. 삼만 이천오백 원 부분에서. 아, 올라가면 빠지고 올라가면 빠지고 올라가면 빠지고 계속 뜸들이고 있다라는 거야. 계속 뜸들이고 있어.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대한항공 이런 것들은 상승할 수뿐이 없어요. 왜? 화물로 돈 많이 벌었잖아. 그죠? 이런 그 오미크론 시절 이런 바이러스 창궐했을 때 화물로 돈 많이 벌지. 그리고 이제는 또 화물도 많이 벌겠지만은 이제는 또 사람도 실어 날라야 되잖아. 사람도 실어 날라야 돼. 어, 그러면 계속해서 돈을 잘 벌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이런, 어, 이런 reopening 이런 종목들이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질 리는 없단 말이에요. 그죠? 해외여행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비행기 꼭 타야 되잖아. 걸어갈 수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대한항공 같은 것들은 지금은 좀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지만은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높게, 어, 보는 것이죠. 예, 오토앤. 네, 오토앤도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이런 주식이지만은 지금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가 또 여기서 떨어질 때 여기서 또, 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요 가만히 보면 이제 일월 이십 그러면은 또 이제, 어, 또 뭐 삼 개월 그런 거 있고 또 그죠? 처음에 이제 뭐 십오 일 그리고 또 한 달, 그죠? 그리고 또 세 달 뭐 요런 거 있단 말이에요. 어, 보호예수 그런 물량들이 있어요. 뭐 처음 이렇게 딱 태어난 종목도 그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십오 일짜리 뭐 십오 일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삼십 일 있고, 그죠? 그다음에 세 달, 여섯 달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지금은 요 지지라인을 이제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만 이천오백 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주가는 또 빠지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주성엔지니어링, 주성엔지니어링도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다가, 어, 밑에서, 어, 지금 빠지기 시작하죠. 그럼 여기를 쌍봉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쌍봉이 나오면 도망쳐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이런 부분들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되죠. 근데 벌써 이 백이십일 선 밑으로 빠졌잖아. 그럼 이런 종목들은 벌써 싹이 보이는 거야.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월봉상에서도 오월선 이탈했지. 여기서 뭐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한번 빠지는 주식들은 요, 요런 식으로 또 계속해서 빠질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고요. 네, 한국 타이어 테크놀로지.
네, 요 종목 보시면은 요 계속 상승하잖아. 그죠? 계속 상승했다가 주가가 요렇게 요까지 빠졌는데, 이렇게 보면 어때? 여기서 요까지. 그럼 여기에 이만큼 공간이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아직 상승 파동이라는 거예요. 상승 파동인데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승 파동이고, 그죠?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요 부분에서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있잖아. 그죠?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옆으로 흘러가고 있어. 하지만 그게, 그게 중요하거든요. 이 백이십일 선 요거를 돌파하면서 올라가는지 못 가는지. 만약에 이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이 종목은 다시 또 주가가 빠지면서 이 여기 요런데 저항대 부분을 깨고 내려가는 순간 주가는 또 더 하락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네, 위메이드. 네, 위메이드 맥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막 이런 상승세가 붙고 있는데, 그죠? 요, 여기 이제 백이십일 선 여기를 돌파 못한다면은 요 종목은 다시 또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이제 게임주 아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피투이 게임 요런 것들이 이제 슬슬 허용한다 그런 말이 지금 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걸 만약에 허용한다 그러면은 주가는 빵 하면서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게임주들.